안녕하세요. 의정부시 의정부동 동화아파트 이십오 평을 전세 주고 보유하고 있습니다. 매수는 가격이 고점인 삼 년 전에 매입하였습니다. 요새 가격도 많이 떨어졌고 전망도 불안한 듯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답답해서 문의드립니다. 보유하고 있는 게 나을까요? 파는 게 나을까요? 아, 의정부동 동화아파트인데 이게 뭐 다른 것보다도 매수한 시점이 이게 고점에 매수했다.
음.
그래서 지금 좀 불안하신 것 같거든요. 답답하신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예, 동아아파트가 이 의정부 경전철이에요.
네.
이게 이제 범골역이라고 거기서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.
음. 네. 음.
그런데 이 아파트도 오백 세대가 안 되는, 그리고, 어, 동도 한 개 동밖에 안 되는 그런 또 아파트네요, 여기도.
네. 나홀로.
예.
네.
근데 바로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의정부역이 있잖아요. 이거 이제 지티엑스, 예, 지티엑스 신호선이 이쪽에 들어와서 이제 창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이제 그런 지티엑스가 있는데, 여기서는 사실은 가려면은 좀 애매하죠.
음. 네.
여기서 또 회룡역으로 갔다 의정부역 지티엑스 타고 이렇게 가고, 이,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입지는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, 여기가.
음. 음. 음.
그리고, 음, 여기를 보면은요, 음, 여기가 이제 그 이십육 평 기준으로 해서 예전에, 어, 삼 년 전에 한 실거래가 한 일억 칠천? 그리고 최고가가, 어, 이십일 년도가 항상 이제 최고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모든 아파트들이.
음.
그때가 한 이억 구천에서 한 삼억? 이 정도 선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최근에 이제 좀 그래도 한 일억 팔천에 실거래가 됐고, 지금 한 이억 정도. 그러니까 거의 잘 안 오른다는 거죠, 여기가 아파트가. 벌써 여태까지 그 상황들을 쭉 훑어보면은 잘 오르지 않은 아파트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의정부 경전, 경전철 아시다시피 수요가 상당히 작은 그런, 어, 경전철이고요. 경전철은 일반 그 중전철, 우리가 지하철 타고 다니는 거, 서울이나 이런 데 지하철 타고 다니는 게 중전철이라고 하거든요. 예, 그 중전철은, 어, 와 경전철은 상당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경전철은 두 냥짜리예요.
음.
두 냥, 두 개를 연결해서. 그러니까 한마디로 경전철은 이 중전철, 그러니까 일반 지하철이 끊어진 곳, 그런 곳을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의 역할을 하는 게 경전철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여기는 경전철이 그렇게 크게, 크게 이렇게 수요가 많은 곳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음, 물론 이제 의정부역이 지티엑스가 개통이 되면은 아무래도 뭐 영향은 분명히 받겠죠. 멀지 않으니까 영향은 받지만, 어, 지티엑스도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나, 어, 완공이 될 거로 생각이 돼요.
음. 네.
그래서 저는 여기도 아까 처음에 이제 상담을 드렸던 데와 마찬가지로 여기도 뭐 호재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지역은 분명히 아닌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지금 뭐 지티엑스가 들어온다는 건 예전부터 이미 다 우리가 알고 있는 얘기였고, 그래서 이미 거기에 대한 어떤 호재라고 할까요?
음.
그런 것들이 이미 상당 반영이 돼 있고 이제 다 들어와야 되는데, 음, 들어와도 그렇게 뭐 크게 호재가 작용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여지고요.
음.
그리고 여기는 전세 끼고 뭐 이렇게 투자를 할 그런 곳은 아니고요.
음.
실거주의 목적으로만 들어가야 될 곳이다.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시장은 양극화가 점점 커지는데, 한마디로 얘기해서 의정부의 가장 메인은 이 의정부역 이쪽 인근이 메인이에요. 이쪽이.
음.
이쪽이 가장 메인이에요. 그래서 이쪽이 지금 뭐 아시다시피 여기 뭐 중앙 이 구역, 여기 삼 구역 다 지금 재개발해서 재개발 추진이 됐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 라인이 이제 메인 라인이 되겠죠.
음.
지티엑스가 들어오고 하니까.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지역마다 어 좀 어 차별화되는 그런 쪽으로 잘 찾아서 방향을 잡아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네. 참 고민이 많으실 것 같죠?
그러니까 매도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.
그쵸? 음, 네.
음.
사실 그래서 매수 시점도 상당히 중요하고, 그런데, 음, 네.
그렇죠. 음. 그러니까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을 항상 기억을 하셔야 돼요.
음,
어, 부동산도 그렇습니다. 싼 건 분명히 싼 이유가 반드시 존재하는 거고요. 비싼 거는 비싼 이유가 반드시 존재하는 거지 저평가는 없다. 아, 부동산에 우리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뭐, 아, 여기 저평가돼 있어.
음.
근데 그 가격은요, 시장에서 다 결정이 이미 돼 있는 거예요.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렇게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은데 방향은 이렇게 잡아드렸고요. 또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